테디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렇게 많은 걸 지어놨는데요. 한번 이거 마주 치울 건데요. 아, 그리고 제 스킨은 이렇게 돼 있고요. 좀 이상하죠? 저는 아마도 이상한 것 같아요. 제가 만들어봐도. 여기는 아직 덜 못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다음에 만들도록 하죠. 정말 이상한 옷이네요. 좀 수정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월요일에 어떤 엄청 급한 사정 때문에 녹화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너무 바빠가지고 소요일랑 토요일랑 그리고 소요일랑 토요일랑 일요일만 하도록 하죠. 그리고 일요일이랑 토요일에 늦게 찍은 거는 그때 캠핑을 가가지고 모르고선 늦게 찍게 됐습니다. 그러면 저는 설정에서 뭐 좀 바꾸고 들어올게요. 잠깐만요. 그냥 보여드리죠. 쭉. 원래 이렇게 하는 거입니다, 제가. 슉. 제가 학교는 거의 다 만들어놨는데요. 뚜르르르뚜 뚜르르르 이거 거의 다 만든 거예요. 이것도 다 만들었고요. 진짜 힘들었죠. 여기 패션쇼는 엄청 재밌는 거예요. 여기서 막 꽃도 떨어진다요. 버튼 누르면. 아, 버튼이 레버 누르면. 여긴 저희 집입니다. 뚜르르르뚜. 여기가 오빠 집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제 집입니다. 그러면 저는 제가 여기다 놀이공원을 만드는데요. 이거는 다음에 도우미와 함께 만들도록 하죠. 제가 감기는 다 낫는데 목소리가 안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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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을 안 달아주셔서 걱정이에요. 전 댓글 달아주는 게 진짜 소원이에요. 악플은 아니라도 언젠간 상황극을 할 거예요. 이건 미니 축구장인데 좀 넓히기로 했어요. 근데 먼저 반을 소개해드리죠. 저는 여기서는 3학년이고요. 여기는 저희 학교랑 좀 똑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급식소. 제가 혼자 만들었고요. 오늘은 빵, 수프, 쇠고기, 내일은 쿠키랑 양고기, 그리고 그 다음날은 생선 호박파이 물이래요. 여기는 접시가 급식판이 있고요. 뭐야? 어떻게 탈출했대? 저기요? 어떻게 탈출했어요? 이런, 욕 나올 거 같네. 어떻게 탈출했지?
잠깐만요. 여기다. 네, 들어가세요. 큰일 났어요. 어떡해. 왜 나와있지? 아, 나가라고. 들어가. 딴 데요. 나가지 말아요. 들어가면 안 돼요. 응. 어디 갔지? 망했습니다, 여러분. 어디로 간 거야? 어디로 가셨어요? 황당하네, 내가. 진짜 황당하네. 어디로 간 거지? 빨리 찾도록 하죠. 먼저 여긴 막아놓도록 하죠. 저기요. 못 나가던. 이거 안 보여. 좀 앞으로 가보세요. 여기로 오세요. 아, 깜빡했다. 여긴 못 나가겠지. 이리 와요. 저기요? 죽여버리게요. 야, 가섰다. 이제 못 나가네. 아이고, 철저히 해야 돼. 와, 저 진짜 깜놀. 와, 어떻게 나갔대? 어떻게 나갔어요? 그래. 똑같네. 여기에 이렇게 방. 좀 시간이 걸렸네요. 당신 때문이야. 이렇게 했고요. 먼저 빨리빨리 지우도록 하죠. 벌써 5분이. 저 놀랐습니다. 아니, 어떻게 5분이나!
황당하네요. 아무튼 빨리 짓도록 하죠. 제가 엄청 빨리 짓는 속도를 보여드릴게요. 언제는 저는 맨날 이렇게 집에서 하죠. 그렇듯이. 아이고. 못한 데는 치워주면 됩니다. 다 됐으면 그냥 날아서 해도록 하죠. 하는. 따다다다닥 따다다다닥. 아주 빠르죠? 아주 빠른 속도로. 짜자자. 제가 진짜 바쁜 하루예요. 제가 학교도 다니고, 저는 말해서 저는 학교 생활을 하는 2학년입니다. 그리고 학교를 다니는데 진짜 학원을 엄청 다녀요. 6개 다녀요. 그래서 돈이 많이 나가는데요. 그래서 다행히 돈이 너무 많이 나가서 한 개는 안 다니려고 했는데 그때 딱 하나 다니기로 했어요. 줄넘기를 화요일에 다니거든요. 근데 이제는 목요일까지 같이 다녀요. 목요일 방과후를 하거든요. 그거 빼고선 다. 정말 인생이 이럴까요? 진짜 바쁜 하루예요, 오늘도. 오늘은 유튜브도 올려야 되고, 그리고 영어학원도 갔다 왔고, 수요일, 그리고 피아노도 갔다 왔어요. 근데 유튜브까지. 와, 고생이에요. 저는 진짜 100만 못 가게 생겼네요. 벌써 8분이나 지났네요. 와, 빨리빨리빨리 빨리빨리. 말하는데 시간 엄청 감. 엄청났네. 이렇게 많이 했네요.
벌써 9분이네요. 제 집 소개해드릴까요? 여긴 수영장. 이거는 제가 만든 의자예요. 이건 놀이공원이래요. 진짜 커요. 제가 이거 하나하나 다 설치했어요. 그리고 여긴 유리로 타타타타타닥 유리를 마주 할 건데요. 2탄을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티켓 딱 꺼내가지고 갖고 돈은 많이 안 들을 거예요. 아마도 저희 오빠 집은 아주 간단하니까 소개를 해드리죠. 들어가는 게 저는 잘 못 들어가요. 오늘따라 잘 들어갔네. 오빠 신발장, 여긴 주방인데요. 이게 왜 있냐고? 책상이에요. 거짓 말고요. 이건 이렇게 요리. 아무것도 없고요. 인챈트 하는 곳, 화장실, 아주 간단한 화장실. 여긴 책 보는 거. 그리고 여기는 밥 먹고, 그리고 여기선 자는 건데 저희가 언제 상황극을 혼자서 유튜브 안 찍을 때 해가지고 이렇게 있고요. 저희 집도 소개해드릴게요. 아, 나가는 게 힘들었네요. 이렇게 있고요. 옥상 먼저 가보도록 하죠. 빨빨빨빨빨. 여기는 어이씨 알아서 갈게요. 여기 옥상이고요. 나무가 있고요. 여기는 초능력자 물건이 있고요. 여긴 밭이 있고요. 잠깐. 사다리? 사다리? 여기 사다리 없었는데? 뭐냐? 소름 돋네. 오빠가 났나? 그럴 수도 있고요. 아, 내가 났구나. 여긴 수영장. 저희 오빠도 수영장 있습니다. 제 방이에요. 여기 신발장. 이거는 옛날에 제가 집 지을 때 사용했던 거. 여기는 이렇게 먹을 게 있어. 응? 먹을 게 있고요. 이건 제가 뱀파이어 놀이 했을 때 했던 거고요. 화로. 차차차차차. 아무것도 없고요. 이거는 물병. 뭐뭐뭐.
그리고 이건 거울, 이거는 뭐 화장실, 그리고 방이에요. 이렇게 물건이 있고요. 초능력 물건입니다. 잠깐만요, 여러분. 기다려주세요. 네, 그러면 여기까지 테리티비였는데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제가 꼭 100만 명이 가면 제가 꼭 얼굴 공개를 하게 될 거입니다. 제가 언젠가는 손으로만 보이고 챌린지를 해볼 건데요. 그러면 체리팁은 여기서 갑니다. 그럼 안녕!